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성비 끝판왕이라 불리는 위드라이프 43인치 FHD TV입니다. 대기업 정품 패널 사용, 에너지 효율 1등급, 그리고 로켓 배송까지 제공되는 제품인데요. 지금부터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43인치 크기의 Full HD 해상도를 지원하는 이 제품은 선명한 화질과 함께 기본에 충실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HDCP 1.4 ARC, 옵티컬 출력까지 모두 지원해서 셋톱박스, 게임기, 사운드바 연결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TV의 크기는 108cm로 작은 방이나 원룸에서도 공간 차지 없이 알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화나 넷플릭스, 유튜브 감상에도 적합하고 콘솔 게임용 TV로도 무리 없이 활용 가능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는 점입니다. 장시간 사용에도 전기요금 걱정이 적고 가정용 TV로는 충분히 효율적인 선택입니다. 가격도 놀랍습니다. 정가는 약 31만원이지만 현재 약 18만 8천원대로 구매 가능합니다. 무료 배송은 물론 쿠팡캐시 적립 혜택까지 받을 수 있죠. 구매자 리뷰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별점 4.4 이상, 후기 수는 무려 1300개 이상이며 화질이 좋다, 배송이 빠르다, 가격 대비 만족도 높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스마트 TV 기능은 없고 해상도는 FHD라 4K를 원하는 분들에겐 아쉬울 수 있어요. 또한 사운드는 무난한 수준이니 별도의 스피커를 연결하시면 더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위드라이프 43인치 TV는 20만원 이하 예산으로 고화질 TV를 찾는 분들께 딱 맞는 선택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의 대기업 패널, 에너지 효율, 로켓 배송까지 갖춘 제품, 지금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